아니 불이 났었다니까요, 불이?
불은 무슨. 아, 일 층 아가씨한테 다 들었어. 청하기 좀 부셔놔 저 창문이나 고쳐놔.
아니 불을 끈 게 나라니까요, 아줌마.
그런 줄 알고 간다.
뭐, 나 못 고쳐요. 어? 나 못해. 안 해.
시끄러. 빨리 고쳐놔.
아 진짜 환장하네 저 아줌마. 에이씨. 아니, 근데 멀쩡한 사람이 왜 기록이 없냐고 도대체.
없다니까요, 기록에.
아, 진짜 미치겠네.
저 잠깐만요. 저 사람 여기 왜 왔답니까?
아니, 기록에도 없는 사람을 찾아달라고 난리잖아요.
기록에도 없는 그 사람이 누굽니까?
신현숙이요. 예? 자기 아내라는데 육십이 년생이라잖아요. 말이 돼요? 저 청년 서른도 안 돼 보이는데.
신현숙이라고 했어요, 진짜?
하, 어제 돌아갔어야 하는 건데. 근데 연숙이가 왜 기록이 없는 거지? 못 돌아간다면 연숙이라도 찾아야 하는데. 뭐야, 막내랑 이름 똑같네? 그냥 성식이한테 막 말해버릴까? 부탁하면 연숙이 찾는 거 도와줄지도 모르잖아. 하, 미쳤다고 할까? 과거에서 왔단 걸 누가 믿냐, 나도 못 믿겠는데.
너 누구야?
아니, 나 알아본 것 같기도 했는데. 씨, 알아보긴 개뿔이 알아보.
신 교수 처음 만났을 때도 이맘때였는데.
그걸 아직도 기억하고 계세요?
저 사람 여기 왜 왔답니까? 신현숙이라고 했어요, 진짜?
신 교수, 스토킹 당해본 적 없죠?
뭐부터 할래요?
커피부터 마시죠.
커피 마실래요?
뭐라고?
말을 안 합니다.
제가 얘기를 나눌 사람이 누구죠?
와보시면 압니다.
말을 안 한다면 어떻게 얘기를 나누란 거죠?
말을 하게 해달라고 신 교수를 부른 겁니다.
김선재, 생각을 좀 하라고, 생각을. 넌 오늘 뒤졌어.
뭐라도 얘기했어요?
이번엔 내가 말할 차례인 것 같다. 수정아, 나는...
운명과 시간이 교차하는 곳, 터널.